Kids, in the fall of two thousand eleven, all of my friends were in relationships.
좋아요. 강의 만들 때 되게 힘든 게 뭐냐면 이게 데드라인이 없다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저 지금 거의 일주일째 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강의를 하기 전에 미리 강의 계획서를 써놓으면 이게 도움이 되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거를 안 했어요. 그래서 좀 이미 시작되긴 했지만 늦게라도 좀 강의 계획서 먼저 써보려고요. 제가 지난번에 월급 수준의 강의를 만들었던 그 강의 있잖아요. 무슨 말이지? <laughs> 제가 지난번에 삼 개월 동안 이 월급 정도의 수익을 달성했던 강의는 그거 완성할 때 딱 이 점 오 개월이 걸렸어요. 한 달은 강의 안만 만들고, 한 달은 강의 촬영만 하고, 그리고 나머지 영 점 오 달은 그걸 이제 리뷰하면서 테스트하는 기간을 거쳤거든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보통 한 삼 개월 정도 잡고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. 하, 근데 이제 이미 강의를 만들기로 하는 한 달이 일주일 남았어요. 그래서 일주일 동안 다 완성한다는 생각으로 해야겠죠. 음, 만들고 이 정도. 약간 왼쪽. 저는 아직 아기 유튜버다 보니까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뭔가 백 퍼센트 집중하는 건 솔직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카메라를 끄고 한번 완성을 해보면 될 것 같고, 혹시 제 영상을 보면서 강의를 만들고 계신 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를 오늘은 이만큼만 만들고 힘드니까 내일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흐름이 끊겨서 오히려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냥 한 번에 내가 밤새서라도 쭉 간다라는 생각으로 한 번에 잡고 완성을 하셔야 흐름도 이어지고 퀄리티가 훨씬 높아요. 그래서 이거는 참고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강의 만들지 마세요. 진짜 힘들어요. 그래도 제가 드디어 완성을 했어요. 이거를 한번 강의 만든 거 한번 대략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사십사 페이지거든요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혹시 지금 저처럼 강의 만들고 계신 분 계세요? 맨날 카메라에만 대고 얘기를 하니까 사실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좀 궁금해요. 혹시 저처럼 강의 만들고 계신 분 있으시면은 댓글로 그냥 내가 어떤 강의를 하고 있는지, 혹은 어떤 강의를 계획 중이신지, 뭔가 이미 시작하셨다면 어느 정도 하셨는지, 뭐 어떤 이제 남은 거는 촬영, 홍보, 판매 이렇게 세 가지가 남았어요. 판매가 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판매가 안 되더라도 공개를 할 거예요. 거창히.